안녕하십니까, 마이클 허입니다. 요 근간에 저한테는 굉장히 아주 그 반가운 소식들이 그냥 매일같이 들리다시피 해요. 또 수원의 어느 그룹이 저랑 똑같이 이 시스템을 선택해서 그냥 소리 소문 없이 했는데 아주 굉장히 잘 된다는 그런 소리가 또 이렇게 들어들어서 이렇게 저한테까지 들어오질 않나. 또 저랑 같이 이렇게 하시는 분 중에 그 김영하 팀장이 저한테 그 강의 중에 그 얘기를 해서 어 진짜야? 그리고 저도 놀랄 정도였는데, 그 김영하 팀장 그 시스템 실무 강의를 갖다가 아주 그냥 디테일하게 해주는 그 아주 투명한 사람입니다. 진짜 대단한 사람입니다. 저 위로부터 일 피비도 안 받고 자기가 올곧게 제대로 해갖고 이 시스템을 스스로 공부를 해갖고 그 퍼즐이 맞은 걸 가지고 그냥 올곧게 그 이후로 개념 그대로 해가지고 성공한 사람이거든요. 그분 산하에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은 한쪽이 이백이십 몇만 피비가 나오고 한쪽이 백사십육만 삼천 몇백 피비가 이렇게 나왔대요. 그쪽에 전화가 왔답니다. 그분한테 그 그렇게 실적이 그렇게 돼서 마감한 사람한테 하루 지난 다음날 본사로부터 당해 팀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한 백사십육만 삼천 피비라고 그러니까는 한 뭐 실수로 한 삼만 몇천 피비를 갖다가 못 맞춰갖고 그 반판 그거를 못 받은지 알고 그 얘기를 갖다가 하면서 지금에도 하면은 그거는 인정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개별 통지가 왔답니다. 감탄한 정도가 아니죠. 어떻게 회사가 그거를 갖다가 하루를, 하루가 지났는데도 그거를 갖다가 혹시나 그거를 모르고 넘어갔으면 그거를 맞춰서 드시게끔 그렇게 하는 회사가 세상에 있을까요? 전 세계 네트워크, 네트워크 회사에서 이런 회사가 있을까요? 그 사실을 접한 모든 그 구성원들이 전부 다 그냥 감탄, 회사에 너무 감사한 정도가 아니고 과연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아, 잠시 그 생각을 하면서 그 이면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그게 왜 가능할까요? 일을 없애는 게 일이라고 그랬는데, 아, 회장님이 누차 그렇게 강조를 하셨는데 그 직원은 할 일이 없어갖고 수많은 그 지금 에이전트들 그분들 반판 안 맞았나 그거 맨날 감시나 하고 있다가 오? 안 맞았네. 그래서 그 통보를 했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미뤄 짐작하건대 백억씩이나 넘어들여서 이렇게 한 거는 근 이 년 반 삼 년을 갖다가 남들을 빨리 하게 한다고 해도 이미 삼 년 전서부터 그 작업을 들어간 겁니다. 그때 그 인터넷 재판매나 하는 그 직급도전 주주리 사탕 그 인간들 잡으려고 그런 인간들 못하게 하려고 그 앱을 손댔겠습니까? 백, 백억을 훨씬 넘어들여가지고 삼 년씩이나. 상식적으로도 맞지 않고 그거는 일부 그냥 작업하는 길에 그것까지 놓은 거고, 제가 생각하는 그 박한길 회장님의 그 면도칼 같은 그런 아주 그 해안 뭐 등등 성-, 근면성실성이나 여러 가지 그런 거를 포스트 플랫폼을 미리 생각하고 십오 년 전에 벌써 그거를 갖다 해서 지금 이렇게 실행에 옮기는 회장님의 그 주도 면밀성이나 앞을 보는 혜안, 이걸로 봤을 때는 그까지 재판매 그거, 그거 잡자고 그걸 하지는 않았어요. 기왕에 하는 거, 이 빅데이터, 빅데이터는 그야말로 방대한 데이터거든요. 그거에 두뇌 역할을 하는, 예, 있을 수 있는 그 알고리즘을 갖다가 거기다가 다 두뇌를 갖다가 심느라고 그걸 다 총동원해서 그거를 갖다가 하려고 그러면 보통 삼 년, 아무리 빨리 해도 삼 년 그, 그렇게 걸린다고 그러거든요. 그거를 이미 그 청사진을 가지고 삼 년 전부터 작업을 한 겁니다. 오늘 공교롭게도 무슨 일이 있어서, 아, 우리 회사에 그냥 가장, 아, 실무 저 최고 책임을 맡고 있는 분하고, 에, 전화 통화를 하는 과정에서 제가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랬더니 아유, 그것까지 어떻게 다 아셨냐고. 그리고 얘기한 거 보니까 제 말이 제가 생각했던 게, 아, 거의, 아, 적중한 거죠. 맞는 거죠. 제가 저도 나름대로 많이 연구를 하고 얘기한 거니까. 그래서 그, 그런 일들이 좀 전에 그 예화로 얘기했던 그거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삼만 몇천 피비 못 맞아갖고 반판 그걸 못 맞을까? 그게 할 일 없어갖고 그걸 뭔가 매 개인이 맞았나 안 맞았나 그거 따지고 있겠습니까? 요번에 빅데이터 알고리즘을 심는 그 작업에서 그런 모든 거가 직급 도전해갖고 그따위 식으로 가는 그런 사람 잡아내는 그거는 그냥 하나의 부수적인 그거고, 이런 것까지도 다 그냥 딱 치기만 하면 다 나오, 나와서 그거를 구제해 줄 수도 있고 더 드릴 수도 있고 하는 모든 선기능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까지도 전부 다 된 알고리즘을 심는 과정에서 지금 이렇게 삼 년이라는 세월과 그 백억이 넘는 돈을 갖다가 삼 년씩이나 해서 이렇게 됐다는 그거의 개가라고 봅니다. 참 회사가 앞으로 이제 플랫폼 미래, 포스트 플랫폼을 이제는 드디어 이건 알고리즘이 들어가 있는 소위 해서 그 빅데이터가 제대로 굴러가야지 플랫폼으로서의 완벽한 그 움직임의 동체로서의 그 역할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야말로 이제 플랫폼이 가동되는 지금 이제 첫 삽을 떴다고 이렇게 보는 거죠. 이제 이제부터 아주 가속력이 엄청나게 붙어가지고 와, 플랫폼이란 게 우리한테 개인 플랫폼을 받았다는 게 자부심 정도 느끼는 게 아니고 이게 우리한테 이렇게 큰 비전으로 온다는 걸 갖다가 제가 강의에서 아주 디테일하게 제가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팔월 십이일 날 토요일 날 제가 한 세 번, 네 번을 했는데 평균 오십팔 년생 되신 분들이 오십, 육십오 세 저랑 비슷한 연배 그분들이 그걸 세 번 듣고 그거를 설명을 하더라고요. 저랑 거의 비슷하게, 내용은 거의 똑같게, 알기 쉽게. 그러니까 본인이 육십육 세 되신 분들이 그거를 여자분 남자분 몇 명이서 그거를 똑같이 듣고 나서 그거를 비슷하게, 어, 내용적으로는 다 맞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할 수 있으니까 얼마나 쉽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또 애터미를 하는 사람이니까 우리 회사 거니까는 얘기하니까 다 알아듣지 않습니까? 그래 아주 일반인의 시각에서도 누구나도 알아듣을 수 있게끔, 아무리 내가 해박하고 무슨 뭐 대학 교수 아니라 하랩이고 박사 뭐합니까?
누구한테 얘기했는데 다 못 알아듣는 얘기를 하면은 그게 뭐, 뭐, 무슨 박사입니까 그게? 우리가 갖고 있는 최대의 장점을 갖다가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알려서 그분도 이거에 동참시키는 게 우리의 역할 아닙니까? 그래야지 우리의 또 연금소득, 시스템 소득을 창출하는 그 근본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실질적으로 우리의 최대의 장점을 갖다가 진짜 누구한테도 아, 알려줬을 때 그 사람이 그런 거였어? 그러고 다단계라는 그, 그런 게 그냥 완전히 다 날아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네트워크 마케팅하고 플랫폼하고 요즘은 융합시대라고 그래요. 아이씨티 융합이 사 차 산업혁명이거든요. 아이씨티, 아이티하고 씨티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인포메이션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정보기술과 통신기술이 같이 한 몸이 되는 겁니다. 회사는 따로라도 소프트웨어는 한 용광로에 들어가서 하나로 녹아서 융합이 된 겁니다. 그래서 가치를 갖다가 둘이서 앙숙같이 싸우고 경쟁체제로 가는 게 아니고, 어? 적과의 동심 정도가 아니고 아주 녹아서 합체가 돼가지고 서로 싸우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일 내지는 이를 생산하던 거에서 같이 한 몸이 돼갖고 하니까는 백을 생산하더라. 그럼 합치는 겁니다. 다음하고 카카오가 합쳐갖고 시너지를 더 많이 냈거든요. 뭐 상상을 초월하는 시너지를 낸다고요. 그 시가총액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하게 떴고 그게 바로 그겁니다. 덩샤오핑이 칠십팔 년도에 닉슨을 만나고 저기 미국을 갔다 와서 첫 일성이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그 얘기를 했죠. 덩샤오핑 그 작은 거인 한 분이 흑묘 백묘, 결국에는 흑고양이든 백고양이든 관계없이 둘이 합체가 되는 융합을 갖다가 얘기한 거거든요. 그래서 쥐만 잘 잡으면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지금 중국이 그때 당시 칠십팔 년도에 중국이 지금의 중국하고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성장을 시켰어요. 그 작은 거인 한 분의 그런 생각 때문에. 그게 사 차 혁명 시대에서는 아이씨티 융합이라고 하는 게 정보기술과 통신기술의 접합. 그냥 접합 정도가 아니고 그냥 용광로에 넣어서 쇳물이 같이 녹아갖고 피아로 구분은 못해요. 같은 한 몸이 돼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다단계하고 플랫폼이 한 몸이 됐습니다. 분리하려 분리시킬 수가 없어요. 다단계라는 건 형태상 분리일 뿐이지 실지 실체는 플랫폼이라는 얘기입니다. 유일하게 우리 애터미만. 왜? 콘텐츠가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니까. 일반인분들 지나가는 오십 대, 육십 대를 붙잡아 놓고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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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하면 불어내 할 수 있을 정도로 쉽게 설명을 하는 게 팔월 십이일 날 제가 하고 있는 기초사업 설명입니다. 여러분들도 와서 들어보시고 듣고 실습해 보시고 직접 그렇게 해서 내일이라도 아, 배운 다음에 그냥 몇 번만 연습해서 나가면 다 통용되게끔 그렇게 제가 아, 구상을 하고 있고, 요번에 이제 회사에서 여러분들도 지금도 의문하는 게 있을 겁니다. 헤모힘 삼십 호짜리가 칠만 사천 원이에요. 그런데 오만 피비를 부여합니다.
그러면 육십 호짜리가 팔만 팔천 원인데 사만 사천 피비를 부여합니다. 네 박스가 삼십이만 팔천 원인데 십육만 사천 피비를 부여합니다. 이거는 반반씩 부여를 하는 건데 얘는 왜 칠만 사천 원에? 회원가는 높죠. 육십 호 가격 대비한다 그러면은 팔만 팔천 원에 나누기 이를 하면은 사만 사천 원 정도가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피비 가격이 곧 판매가 되는데 이건 칠만 사천 원이에요. 근데 피비는 오만 피비입니다. 그게 뭔 의미를 갖고 있을까요? 이제는 사업자 네트워크로 가야 된다. 또 사업자들한테 그런 많은 페이바를, 페이바를 주겠다고 지금 회사에서 아주 굉장한 결단을 내리고 그거 한 거죠. 물론 단서 조건은 있죠. 최고 삼십 퍼센트까지만 잡게끔. 그게 어느 정도 정착이 되면 다음에 또 다른 화장품이나 뭐 이런 것까지도 계속 확대해서 이 제도를 실시해가겠다는 거를 앞으로는 플랫폼 사업자, 우리 사업자가 지향하는 바대로 그거에 이렇게 맞춰주겠다. 그 정도로 사업자가 중요하고 사업자 네트워크입니다. 우리가 생필품이라 사용자 네트워크처럼 보이지만은 네트워크는 들어와서 하면은 생필품이든 뭐든 백 대 빵으로 사업자 네트워크예요. 이제는 사업자 네트워크로서의 툴을 갖다가 이렇게 맞춰주신다는 거죠. 애터미 난 좀 그래도 뭐 좀 쓰네 뭐 어쩌네 하는 사람 중에 삼십오 퍼센트의 그 이익을 갖다가 이렇게 우리한테 수당으로 나눠주는 그거를 갖다가 받아가는 사람은 구십이 대 팔입니다. 그 팔 퍼센트 지향적인 그런 제도를 갖다가 우리 제일 핵심 제품, 그리고도 육십 퍼센트 말고 삼십 퍼센트를 만들어 달라는 요구가 아마 창립 초기서부터도 계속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거를 갖다가 요번 기회에 딱 터뜨리면서 삼십 퍼센트 이상을 그걸로만 매집을 하면 안 된다. 이런 조건까지 딱 붙여가지고 이제 그것만 어느 정도 실현이 되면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좀 의아한 반도 있었죠. 근데 팔만 팔천 원에 사만 사천, 사만 사천 피비를 갖다가 하는 분들은 소비자들입니다. 소비자들은 당연히 피비가 뭔지도 모르고 피비에 대한 큰 의미를 안 부여하는 분들이니까. 그런데 예를 들어서 나는 요번에 나온 칠만 사천 원에 오만 피비를 하겠다는 그거를 택하는 분들은 사업자예요. 사업자들이 직급을 가고 뭘 가는 거, 직급 도전이 절대로 나쁜 게 아니에요. 별의별 이름을 다 붙여가지고 직급 체계를 만드는, 그 왜 그렇게 쓸데없이 그걸 만드는 게 아니거든요. 축구를 하는데 축구 골대가 없이 골을 차면은 백 년 차봐야 노골 아닙니까? 그래서 직급의 목표를 만들어 놓기 위해서 상징적인 보석들을 거기다가 이렇게 직급의 그걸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그게 그냥 의미 없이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아니라는 얘기죠. 근데 그거를 카드 긁어서 줄줄이 사탕으로 그냥 막 판짜기를 해서 그렇게 가는 인간들이 있기 때문에 직급 도전을 폄훼를 그, 그 이렇게 좀 얘기를 안 하거나 이렇게 까서 얘기한 건데, 직급 도전은 역동적으로 이 네트워크 사업을 속도전으로도 가장 빠르게 하면서도 가장 정확하게 하고 진짜 활력적으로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눈에 보이는 바로 목표라는 얘기죠. 왜 그런지 아세요? 그 목표를 달성했을 때 나한테 그거에 해당하는 따뜻한 돈이 나옵니다. 그 직급 목표를 갖다 달성했을 때 들어오는 그 보상이 너무나도 돈이라고 하는 우리 인간으로 얘기하면 피 같은 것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역동적으로 움직이게끔 하는 게 네트워크거든요. 근데 그거를 엉뚱한 데 쓰니까는 직급 도전은 나쁜 것이야. 그게 그건데 그거를 제도적으로 회사에서 이제 직급 도전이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근데 하는 방식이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그거를 음지에 있던 거를 양지에 끌어놨는데 이게 검증이 다 된 겁니다. 우리 회사가 이천구 년도에 이렇게 해갖고 이천십일 년도서부터 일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사 세트 해갖고 사 세트가 삼십만 육천 원, 십만 피브이 부여. 일 세트가 십사만 팔천 원에 십만 피브이를 부여했습니다. 그 당시에 직급 도전을 갖다가 막 그, 그걸로 했더니 지금의 임페리얼에 가 있는 분들이 대다수가 거의 다가 십사만 팔천 비에 십만 피브이를 해서 사업자 피비를 받는 쪽으로 해갖고 그걸 그냥 해가지고 지금의 임페리얼들이 간 겁니다, 사실. 그래서 그러니까 그건 사업자적인 그 눈이 있었다는 거죠. 초기인데다가. 그러니까 자다가는 그래서 나름대로 열심히 한 것도 있으니까 간 거지. 십육 년도, 십칠 년도부터 그게 완전히 변태로 바뀌었다는 얘기입니다. 물건을 잡자마자 쿠팡이나 엔쇼핑이나 그 벤더들이 와서 현찰을 놓고 실어 갑니다. 먼저 돈을 현찰 회수해요. 그래서 인터넷 재판매가 그때서부터 이, 일어나기 시작해갖고 이제 그게 완전 대세가 되다 보니까 완전히 뭐가 뭔지도 모르게 이렇게 돼버렸으니까 그때부터 제가 어마어마하게 비판을 하기 시작한 거고, 그 무리들은 아주 사기꾼이고 협잡꾼이고, 그 인간들을 갖다가 지금 잡자고 지금 이런 재판매 금지 뭐에 관련된 여러 가지 법적인 조항이나 모든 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십사만 팔천 원에 십만 피비인데 그거 나누기 이를 해보십시오. 칠만 사천 원 아닙니까? 그리고 오만 피비. 그때 이천십일 년도서부터 그 십사만 팔천 원에 십만 피비 원세트 가격으로 그렇게 해서 했던 거를 가지고 지금 수많은 임페리얼들을 만든 겁니다. 초창기에. 그때가 벌써 십사 년 전 얘기인데 그때 물가하고 단기값이 얼마나 오르고 뭐가 얼마나 오르고 포장을 그렇게 아주 세련되게 바꾸고 하는데 돈이 십사 년 동안에 물가가 얼마나 올랐는데 가격을 똑같이 맞췄다는 건 우리 사업자들한테 어마어마한 지금 무기를 준 겁니다. 여기서 반판을 못 맞춰먹어? 그걸 맞춰먹는다고 표현할게요.
줄줄이 사탕 가는 거, 그 뭐 임페리얼 하나 간다고 누가 그냥 구백칠십이 명이 총동원이 돼야 되고 뭐 그, 그래야 쉽게 간다는 둥 뭐 판매사는 가봐야 한다는 이런 새빨간 그런, 그런 거 말고, 아니 소실적에 요만큼 모자란 걸 갖다 이렇게 맞춰가는 걸 안 맞추는 게 바보지. 그걸 직급도전이라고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누차 말씀드렸지만은 그것도 아주 회사가 허용하는 삼십 퍼센트, 그거를 삼십 퍼센트 내에서 그래서 더 그거를 더 경-, 결과를 봐서 더 확대, 화장품이나 이런 것까지도 다 확대, 생, 확대 적용을 하겠다. 이거는 굉장한 그거를 우리한테 주는 거거든요. 직급도전의 그 음성적인 그런 부분이 원천적으로 지금 스타마스터 이상으로는 그렇게 했기 때문에 이제는 하부에서 에이전트나 반판이나 세일즈 마스터나 이 밑에 있는 분들이 활성화되게, 활성화를 우리 스스로 자충해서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그동안 직급도전에서 그런 식으로 가던 그게 있어갖고 카드나 그거서 이렇게 그냥 수동적으로 모든 거는 씨씨야 비비불 그래갖고 수동적인 사람이 돼갖고 가만히 가만히 앉아서 먹는 그런, 그런 양태만 있으니까 뭐 할 줄 아는 게 없어요. 하려니까 또 겁이 나. 역동성 있게 능동적으로 변화시키는 그 과정만 남은 겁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이런 좋은 제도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이거를 잘 활용하면은 이제는 제이의 이제 도약, 우리 종주국인 우리가 도약이 돼서 이것이 또 요런 좋은 문화와 좋은 제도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거쳐서 지금 십사, 오 년 된 이거를 갖다가 중국이든 몽고든 우리가 종주국이기 때문에 그게 이식이 돼야지만이 아주 건전하면서 절대로 사막화되지 않은 토종 다단계로서의 그 면모를 전 세계에 알리는 그런 기회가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에 우린 주인이 되는 겁니다. 왜? 우린 또 플랫폼의 또 주인이기도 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거를 갖다 좀 더 곱씹어서 생각을 하시고 여러분들 사업에 유용한 그 툴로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